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핫한 기업 폭풍성장의 아이콘
에코프로 인재개발팀 임현준 책임, 채용 담당자로서 에코프로 그룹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조미리 사원입니다.
폭풍 성장 중인 에코프로 그룹은 친환경 토탈 솔루션 및 2차전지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글로벌 최초로 원재료부터 폐배터리 재활용까지를 가능하게 한 closed loop ecosystem을 구축하였습니다.
저희 에코프로는 국내에서 검증된 closed loop ecosystem을 헝가리, 북미 등으로 진출을 시작하였습니다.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글로벌 경쟁력을 가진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도전, 신뢰, 변화와 혁신이란 인재상은 폭풍 성장하고 있는 에코프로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료와의 신뢰를 기반으로 새로운 기술을 위해 도전하고 세상의 요구사항에 맞춰 변화와 혁신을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23년부터 유럽, 북미 등으로 진출을 시작하였고 첫 해외 사업장인 헝가리 사업장이 내년 25년부터 양산 예정입니다. 해외 사업장에서 근무할 경우에는 현지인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영어를 기본으로 헝가리어, 프랑스어 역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하여 사내 어학과정을 기본으로 글로벌 감각을 익히기 위하여 23년에는 전 임직원 약 3천여 명을 대상으로 해외 연수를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앞으로 전체 임직원들의 어학 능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형 과정은 서류 전형, 인성검사, 실무진 면접, 경영진 면접으로 진행되며 3월부터 시작하여 6월 24일 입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캠퍼스 recruiting을 다니다 보면 2차전지 관련 학과가 아닌데 지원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관련 전공이 아니더라도 지원하는 직무를 수행하는 데 연관된 경험과 관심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된 경험을 하셨다면 우대해 드릴 순 있지만 가점 등 별도의 혜택은 없습니다. 첫 번째, 정확한 정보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서류 전형을 진행하다 보면 필수 사항을 작성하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서류 접수 기간을 확인하여 여유를 두고 작성 및 제출하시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두 번째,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본인의 역량을 잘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집 공고를 잘 읽고 지원하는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관련 지식, 관련 경험, 추가로 노력하신 사항을 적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직 내에서 다양한 구성원들과 신뢰를 기반으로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나만의 열정과 의지를 보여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바로 폭풍 성장입니다. 임직원들의 성장과 업무 몰입을 위하여 다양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하나씩 말씀드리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중 가장 큰 복지는 에코프로와 우리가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폭풍 성장과 함께 다양한 제도들을 강화하고 부족한 부분은 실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명절, 여름휴가 시 제공되는 상여금은 과거 대비 현재 3배, 원거리 거주자를 위한 주거 지원도 과거 대비 2배 이상 증가되었습니다. 또한 임직원의 업무 몰입을 위하여 시차 출퇴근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휴식을 보장하기 위한 휴가 집중 사용 기간을 신규로 운영하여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19년 3월에 공채 1기로 입사를 해서 올해 책임으로 승진을 하게 됐는데요. 그간 에코프로에서의 생활을 돌이켜 생각해 보면 다양한 업무들을 경험하면서 또 업무적인 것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사할 당시에는 저를 포함해서 15명이 입사를 했었는데 최근 기수를 보면은 한 기수에 한 60명, 70명까지도 입사하신 걸 보면서 회사가 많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채로서 누렸던 특혜 또 혜택이라고 하자면 이제 동기가 있다는 점인데 동기들 덕에 좀 더 든든하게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동기뿐만 아니라 좋은 선배분들이 많으시니까 많이들 지원하셔서 같이 좋은 회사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6월에 만나요.
6월에 만나요.